지금 우리 주제표와 우리 복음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복음으로 가정을 세우겠습니다. 복음으로 전도하고 선교하겠습니다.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겠습니다. 아멘. 이번 주 묵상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우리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 때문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처구니가 없네라는 그런 말이 있죠. 굉장히 당황스럽고 황당한 상황에서 네, 사용하는 말입니다. 자, 맷돌은 두 개의 화강암으로 된 돌을 맞물려 돌려서 이제 곡식을 갈아주는 장치인데, 자, 어처, 어처구니가 없다라는 말은 그 위에 맷돌을 돌리는 이 맷손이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어처구니가 없으면 맷돌이 있고 곡식이 있어도 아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복음의 어처구니는 뭐겠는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심은, 핵심은 복음이고 그 복음의 어처구니는 무엇이냐? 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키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은 육십육 권이나 되는 책이 모여있는 책이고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 주제를 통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여기 있는 내용들을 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모든 주제를 하나로 엮어서 돌아가게 하는 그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지혜 있는 자들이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권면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피차 복종해야 될 이 중요한 관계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지혜 있는 자는 피차 복종하는 이 관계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 먼저는 부부관계를 얘기했고, 오늘 본문에서는 부모와 자녀 관계, 그리고 상전과 종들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인간관계가 왜 중요합니까? 이러한 인간관계는 공동체를 이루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고, 또 이런 기본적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인들의 이 관계를 이해할 수 있어서이기도 합니다. 또한 믿음의 열매는 반드시 이런 인간관계를 통해서 맺혀져야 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본문의 내용을 읽을 때 단순히 인간관계로만 봐서는 안 되고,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하나님 아버지와 이 백성의 관계, 결국 나와 하나님의 관계, 나와 이웃의 관계로 이것을 봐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이 인간관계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예비하신 모든 신령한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영적인 이 원리를 잘 이해하시고, 그게 단순, 단순히 그냥 관계적으로 사람들하고 잘 지내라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이 말씀의 그 깊이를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관계에 대한 이 권면을 통해서 그 안에서 있는 영적인 비밀을, 그 원리를 잘 이해하시고 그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이렇게 잊지 않으시고 명심하셔서 우리 삶 속에서 실제로 하나님의 은혜와 또 능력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먼저 오늘 이 자녀와 부모의 관계에 대해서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자, 이 바울 사도는 앞에 부부관계에서는 먼저 아내의 의무를 먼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는 자녀의 의무를 먼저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상전과 종들의 관계에서는 종들의 의무를 먼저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대하는 교회의 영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회는 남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이고, 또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이고, 또 왕이신 하나님의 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관계 그 자체에 대한 교훈을 받아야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교회에 주시는, 교회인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먼저 자녀는 자신의 부모에게 순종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스도인들은 다 누구나 자녀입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옳은 일이다 그랬어요. 부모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통로이기도 하고 신앙이 전수되는 통로이기도 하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통로도 되기 때문입니다. 십계명에서 대인관계에 대한 첫 계명은 오 계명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계명이 대인관계에 대한 첫 계명이에요. 그리고 이 오 계명에만, 십 계명 중에서 이 오 계명에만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다른 계명들은 그냥 하나님께서 명령만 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 오 계명만 보면 여기에 대한 이 명령에 대한 복을 약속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오 계명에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너의 생명이 길리라. 이런 약속이 붙어 있습니다. 자, 그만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중요한 중요한 계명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한편 부모들은 자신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 당시 이천 년 전에 이 고대 근동 시대에 그 당시에 자녀들은 부모의 소유물과 같은 그런 개념이었습니다. 지금은 다들 이제 자녀가 상전 노릇하고 자녀를 정말 우상처럼 섬기는 그런 시대가 됐지만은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과 같은 그런 개념이었어요. 그런 옛 시대에 이와 같은 명령을 부모에게 준다라는 것은 굉장히 파격적인 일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시대에 우리가 읽을 때 그냥 자연스럽게 이 시대에 맞춰서 읽지만은 이 말씀이 이천 년 전에 주어졌던 말씀이고 이 말씀을 읽었던 사람은 맨 처음에 처음 듣는 사람들은 그 이천 년 시대 사람, 이천 년 전에 사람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파격적인 내용이에요. 자, 그냥 부모들이라면 귀담아 듣지 않을 수 있는 내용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 교회가 된 성도들, 그런 부모들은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되고 그 권면을 따라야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 부모들도 예수님 때문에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들은 다 누구나 누군가의 자녀이기도 하고 누군가의 부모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다 우리에게 결국은 우리에게 적용돼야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갚을 수 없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로서 우리 자녀를 대할 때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 받은 그런 방법대로, 그 방식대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들을 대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인 부모들은 자신의 가치관이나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주의 교훈과 훈계로 자녀를 양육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의 교훈과 훈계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 복음의 가치대로 가르치고 양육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가르쳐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는 종과 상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아멘. 자, 바울 사도는 이어서 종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자, 이 종들은 교회 공동체에 속한 성도들입니다.
자, 그 시대의 교회 공동체에는 상전들도 있었고 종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돼요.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한 성도들 안에 사회적으로 상전이 되는 사람들도 있었고 사회적으로 종들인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지금으로서는 종이 있다라는 것을 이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당시의 문화의 수준을 배려하시고 인정을 하십니다. 그게 사회적으로 세상 속에서 종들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 종들의 역할을 믿음으로 감당하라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권면합니까? 종들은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세상의 상전에게 순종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상전들에게 그렇게까지 충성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 눈에 보이는 데서 그냥 잘 하는 척하고 그냥 대충 살 수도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오히려 그들에게 성실한 마음으로 순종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종들은 세상 속에서 자신의 상전들을 대할 때 그냥 사람을 대하듯이 대하지 말고 그리스도께 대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종으로서 세상의 상전을 대하는 것이 믿음의 영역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실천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세상 속에서 나는 그냥 나의 상전, 그 사람과의 그냥 관계, 이 교회 바깥에서 일, 이런 것이 아니라 이것이 믿음의 영역이고 믿음의 실천이고 그 사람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에게 성실한 마음으로 대하라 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세상의 보통의 종들이 그냥 눈가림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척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종들은 자신의 상전을 대할 때 믿음을 가지고 대해야 되고, 내가 그냥 인간관계를 통해서 그냥 저 사람만 생각하면은 내가 함부로 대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생각해서 예수님께 대하듯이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단지 법적인 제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세상의 상전을 대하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뭘 해주겠어? 이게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권면이기 때문에 내가 그를 대할 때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대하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우리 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또한 상전들도 종들에게 이와 같이 하라라고 그랬어요. 자, 앞에서는 종들이 상전을 대하는 것, 이거는 우리에게 그래도 자연스럽게 와닿습니다. 종들은 아랫사람이니까 윗사람한테 그렇게 대하라. 쉽게 와닿을 수 있어요. 그러나 더 나아가서는 상전들도 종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상전들이 종들에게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지금도 그럴 수 있지만 그 당시 상전들이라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주문입니다. 당연히 사회적 통념상 종들은 상전의 재산이고 소유물입니다. 함부로 대할 수도 있고 그래야만 권위가 세워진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였어요. 여러분 쉽게 말해서 우리 이 시대에 가까운 이 조선시대만 해도 여러분 양반들이 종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했겠어요? 그냥 함부로 굴리는, 함부로 대하고 심지어는 그 생명을 빼앗기도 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가 영화를 통해서나 역사를 통해서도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는 그런 내용 아닙니까? 성도들이라고 해서 상전인 사람들이 내 종들을 대할 때, 아니 세상에서 누가 그렇게 합니까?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럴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할지라도 상전이 되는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아랫사람 종들을 대할 때 이와 같이 하고, 종들이 마치 상전을 그리스도께 대하는 그렇게 하는 것처럼 상전도 종들을 대할 때 그렇게 대하라라는 얘기입니다. 이와 같이 하고라는 이 짧은 말 가운데 정말 엄청난 이 말씀이 들어있는 거죠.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인인 이 상전들도 우리가 신분이 바뀐 사람들이에요. 원래가 자유인이었지만은 영적으로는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죄의 종노릇하는 사람들이었고 마귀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진정한 구원을 얻고 진정한 영적인 자유를 얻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인생의 이유와 목적이 바뀐 사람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해당되는 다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진정한 하늘의 상전이 되어 계신다. 자신들만 상전이 아니라 자신들의 주인이 하늘에 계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나 사회적 신분으로 차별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인 상전들도 세상 속에서 자신의 아랫사람들을, 종들을 존중하고 깍듯하게 대해야 된다. 세상에서 누가 그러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인간관계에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사람과의 인간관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대하는 믿음의 자세가 되는 것이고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현대사회에서 상전과 종의 개념은 없습니다. 그러나 리더와 부하 직원 또는 선배와 후배, 상급자와 하급자, 어른과 젊은 사람, 이런 개념들은 있잖아요. 윗사람 아랫사람의 그런 개념들은 여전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직장과 사회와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질서가 있어요. 우리가 그 질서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대할 때 그리스도로 인해서 서로를 그리스도께 대하듯 성실하게 대하고 존중하고 존경하고 서로 순종하고 피차 복종하는 그 일이 일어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모두가 명심해야 될 것은 세상적인 높고 낮음이 아니라 이런 영적인 이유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교회에서, 한편은 교회에서는 직분이라는 것이 있는데 교회에서 직분은 서열이 아닙니다. 이건 높고 낮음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서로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에게 순종하고 서로를 섬겨야 됩니다. 오늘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대하듯이 또 윗사람이 아랫사람들 이와 같이 똑같이 대해야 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여러분 직분 따라서 누가 누구를 일방적으로 섬겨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직분이 중할수록 무거울수록 더 낮은 자리에서 더 겸손하게 섬겨야 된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렇게 섬기셨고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러셨지만 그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 때문에 순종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그리스도께 대하듯 하라라고 하신 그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우리 나의 자존심도 있고 사회적인 체면도 있고 세상에서 그렇게 하면은 바보 됩니다. 호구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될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모든 신앙의 행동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의 교훈과 훈계로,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 신앙의 이 복음의 어처구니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예수님 당연히 교회에서 많은 말을 하지만, 그러나 교회 안에서도 교회 밖에서도 예수님 때문에 내가 안 하던 일을 하고 예수님 때문에 하던 일을 내가 예전처럼 남들은 다 하던 것을 포기하고 이런 일들은 많지 않아요. 이런 일들이 생겨나고 많아져야 됩니다. 내가 늘 듣고 알던 이 말씀 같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 내 삶 속에서 특별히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실천되고 순종되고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그 부분이 바로 내 믿음의 실천이고 믿음의 영역이고 그 부분까지만 내 믿음의 삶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내가 믿음으로 사는 것 같고 바깥에서는 세상 사람들 하는 방식으로 똑같이 인간관계 안에서 대한다면 그것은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모든 신앙의 중심은, 복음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신앙은 인간관계로 나타나야 되고 마찬가지로 인간관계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때문에 서로를 존중하고 예수님 때문에 피차 서로를 복종하고 피차 서로 섬기는 것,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모든 인간관계는 어떻습니까? 세상적인 서열이나 계층과 계급으로 다 나뉘어집니다. 교회 바깥에 가면은 다 나눠서 봐요. 서열을 나눠서 보고 계층으로 다 나눠져 있고 사는 지역으로 나눠져 있고 재산 정도로 나눠져 있고 배운 정도로 나눠져 있고 보이지 않는 그런 서열들과 질서들이 있고 그것들을 넘어가면 사람들이 불쾌하고 이상하게 여기고 그러는 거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사람들이고 여러분, 교회 바깥에서도 우리보다 더 연약한 사람들, 힘이 없는 사람들, 우리가 함부로 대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일지라도, 아랫사람들처럼 보일지라도 그들을 그리스도께 대하듯 대하는 것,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들이 볼 때, 믿음 없는 사람들이 볼 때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법칙과 다른 뭔가가 있구나. 이것이 우리 실제 삶 속에서, 이런 관계 속에서 나타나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법칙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법칙을 따라 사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자녀들은 부모님께 순종해야 되고 공경해야 됩니다. 또 부모님들도 자신들 마음대로 내 자녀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를 나에게 맡겨주셨사오니 주의 교훈과 훈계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처럼 그렇게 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성질이나 미련함으로 자녀를 노엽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랬어요. 인간적인 생각이나 인간적인 그런 가치관으로 대하지 마시고 예수님 때문에 빛의 자녀된 우리로서 그렇게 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예수님 때문에 종들은 상전에게 성실하게 순종해야 된다 그랬어요. 또한 예수님 때문에 상전은 종들을 존중하고 사랑해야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세상의 법으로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보다 어린 사람들을 더 깍듯하게 대하고, 여러분 식당 가서도 우리에게 서비스해주는 사람들에게 깍듯하게 대하고, 나보다 한참 후배에게도 깍듯하게 대하고, 여러분 이런 예수님 때문에 인간관계 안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복음으로 사는 일이고 지혜 있는 자의 삶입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내가 예수님 때문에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인내하고 섬기기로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여 주여 하면서도 사람들을 대할 때는 내 방식대로, 내 가치관대로, 내 성질대로, 세상 방식대로 행하고 있다면 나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인내하고 섬기기로 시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 예수님 때문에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는 자녀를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기로 그렇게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 때문에 상급자와 선배를 공경하고 또 예수님 때문에 부하직원과 후배를 또 아랫사람을 존중하고 섬기기로 그렇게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영신교회 안에 세상적인 계층이나 그룹이 나눠지지 않고 모두가 예수님 때문에 서로 존중하고 섬기기를 그리스도께 대하듯 그렇게 하는 일이 나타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홍복희 원사님 항암치료 다시 시작해서 삼 주 전부터 시작된, 에, 되었는데 홍복희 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동희 집사님의 부친 되시는 이상돈 집사님 오늘 폐암 수술을 받는다고 합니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쾌유케 하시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하반기 활동을 시작하는 갈리 전도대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시고, 우리 전도대 모든 활동을 통해서 복음이 또 전해지고 또 귀한 생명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강서 시니어 클럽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하셔서 이 지역사회의 어르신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그런, 예, 영신교회의 기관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구와 구역, 또 남선교회와 여전도회 이런 모임 등이 활성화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결국 신앙은 인간관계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교회 안의 모든 소그룹과 공동체가 더 활성화되고 또 복음으로 그 안에서 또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